이백사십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보기 중 집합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일씩 커져서 이까지 원소로 갖는 요 집합에서 또 다른 집합, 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해서 삼까지 이렇게 원소로 갖는 그 집합으로의 함수인 것의 개수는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여러분들의 함수의 뜻을 알고 계셔야겠죠. 자, 우리가 고등학교 들어와서 이 함수라는 것은 대응관계로 정의를 했습니다. 함수는 어, 대응관계다. 즉, 함수를 어떤 집합 x에서 어떤 집합 y로 가는 대응인데 그 중에 어떤 특별한 조건들을 만족하는 것들을 우리가 함수라고 부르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조건들이 어떤 거냐면, 첫 번째로는 모든 집합 x의 원소에 대해서, 두 번째, 오직 하나의 y값만 대응이 돼야 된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선생님이 함수가 아닌 것에 예를 들어줄 테니까, 자, 함수가 어떤 건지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예를 들어서 x라는 집합이 일, 이, 삼 이렇게 있었다고 합시다. 그 다음에 y라는 집합이 사, 오 있었다고 합시다. 자, 그랬을 때 일은 사로 대응이 됐고요. 이는 오로 대응이 됐어요. 자, 요렇게만 돼 있어요. 자, 얘는 함수일까요? 아닐까요? 함수가 아니라는 거죠. 왜 그렇죠? 정 x, 집합 x에 있는 모든 원소에 대해서 함수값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삼 같은 경우는 어디도 나가지 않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우리가 함수라고 부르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자, 또 이런 경우도 한번 생각해 볼까요? X가 마찬가지로 일, 이, 삼 이렇게 돼 있고요. y가 일, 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일이라는 원소가 일로도 가고 이로도 가고요. 그 다음에 이는 이로 가고 삼도 이로 갔어요. 자, 그러면 모든 x에 대해서 일단 나가고 있어요. 일 번 조건 만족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오직 하나의 y만 대응이 돼요. 자, 근데 일 같은 원소는 지금 일로도 가고요, 이로도 가고 두, 서로 다른 두 개로 가고 있죠. 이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함수라고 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함수에 대한 감이 좀 오셨는지 모르겠는데, 자, 함수라는 것은 어, 대응관계 중에 이런 두 개의 조건을 만족하는 것을 우리가 함수라고 하겠다 라고 기억을 해 두시면 됩니다. 자, 그럼 문제에서는 자, 주어진, 어, 주어진 집합에서 또 다른 집합으로의 함수인 것의 개수를 물었으니까, 자, 함수인지 아닌지 이제 판별만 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자, 여기 주어져 있는 첫 번째 집합을 large x라고 한번 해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주어진 두 번째 집합을 large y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어, x라는 집합에서 y라는 집합으로 가는데요. X라는 집합은 원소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영, 일, 이 이렇게 되죠. 그 다음 y라는 집합은요, 쭉 마이너스 삼에서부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영, 일, 이, 삼 이렇게 원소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f가 과연 어, 집, 어, 함수가 되는지부터 한번 살펴보죠. 자, 기역에 보면 f는 x제곱 마이너스 사로 정의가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정의역의 원소를 하나하나 넣어서 y값을 구해보라는 얘기예요. 자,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f 마이너스 이는 얼마예요? 영이네요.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는 지금 현재 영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다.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보면요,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삼이 되네요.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삼으로 가고 있다. 그 다음 영 넣어볼까요? 자, 영 넣으면 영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사로 가야 돼요. 자, 그래서 영이 나가려고 봤더니 어, y라는 집합 안에 마이너스 사가 없죠. 그러니까 영이 나갈 데가 없는 거예요. 그죠? 이런 경우는 함수가 아니라고 했었죠. 아, 기역은 함수가 아니다. 그래서 기역은 함수가 아니니까 어, 제껴주시고요. 그 다음에 gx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트의 x제곱 플러스 일이에요. 자, 또 하나씩 넣어봅시다. 자, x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이 플러스 일이니까 삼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이는 함수값이 삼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일 넣으면요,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가 되겠네요. 아, 마이너스 일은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어, 마이, 마이너스, 아, 영 넣어야 되죠. 어, 영 넣으면 일이 되네요. 영 넣으면 일이 된다. 그 다음 일 넣어볼까요? 일 넣으면 이가 되네요. 마지막으로 이를 대입해주면 삼이 되네요. 자, 그러면 모든 x의 원소에 대해서 어, 다 함수값이 존재하고 있고 각각의 하나에만 찍혀있죠. 그러니까 얘는 니은은 함수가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 에이치엑스 보겠습니다. 자, 가우스의 어, 마이너스 오분의 사엑스 제곱입니다. 자, 가우스 기호는 가우스 기호 안에 있는 수보다 크지 않은 최대의 정수라는 거예요. 그죠? 근데 하나 조심해야 될 거는 우리가 이런 것들은 계산 잘 하신다고요. 이 가우스 이 점 일, 얘는 이다. 그 다음에 가우스 삼 점 사, 얘는 삼이다. 자, 이런 것들은 잘 하시는데, 뭐 예를 들어서 가우스 마이너스 이 점 일이 얼마냐 이러면 헷갈리죠. 마이너스 이일까 마이너스 삼일까? 자, 마이너스 이 점 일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라 했어요. 여기 마이너스 이가 있는 거고요. 여기 마이너스 이 점 일이 있잖아요. 그럼 가우스 마이너스 이 점 일이 마이너스 이가 될 수가 있을까요? 안 되죠. 얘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니까 여기 마이너스 삼이라고 해줘야겠죠. 그러니까 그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자, h, 어, 마이너스 이부터 넣어보죠. 자, h 마이너스 이는 얼마예요?
가우스에 저기다가 어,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마이너스 오분의 십육이죠. 그죠? 그럼 대략 마이너스 삼 점 얼마 얼마라는 거예요. 그럼 얘 값은 얼마라고요? 어, 마이너스 사라고요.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서 갈 데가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이에서 해당하는 함수값이 없으니까 디귿은 뭐 더해볼 필요도 없이 함수가 아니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을은 어, 구간에 따라서 다르게 정의되어 있는데요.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이엑스 플러스 일을 따라가래요. 자, 그럼 마이너스 이부터 생각해보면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위의 식에다 넣어야겠죠? 여기다가. 그러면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마찬가지로 위의 식에 넣어줘야 되죠? 마이너스 일로 가죠. 그 다음 영도 위의 식이죠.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일로 가네요. 그 다음에 일은 영보다 크니까 아래 식에 넣어주면 마이너스 삼으로 가고요. 마지막으로 이도 영보다 크니까 아래 식에 넣으면 마이너스 이로 가네요. 자, 얘도 함수가 되네요. 그죠? 그래서 리을도 함수가 된다. 마지막으로 미, 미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절대값은 일 마이너스 x예요. 자, 마이너스 이부터 넣으면요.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절대값 삼이니까 삼으로 가네요. 마이너스 일 넣으면요. 이가 되네요. 그 다음에 영 넣으면 일이 되네요. 일 넣으면요. 영이 돼요. 마지막으로 이를 넣으면 일이 되죠. 음, 얘도 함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미음도 함수가 된다. 그래서 함수인 것은 니은, 리을, 미음이고요. 정답은 세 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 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